안녕하세요. 천년만년 역사퀴즈! 오늘은요, 대동여지도를 만든 조선의 인물 한번 알아볼 거예요. 그럼 보기 들어갈게요. 보기 일 번, 일 번 최한기, 이 번 김정호, 삼 번 이순신, 사 번 최영. 자, 십 초 드릴 테니까 맞춰보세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자, 십 초가 다 지났어요. 그럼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. 정답은 바로 이 번 김정호입니다. 김정호의 호는 고산자예요. 김정호가 대동여지도를 만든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대동여지도는 병풍식 전국 지도, 지도예요. 병풍이 뭔지 아시죠? 제사 지낼 때 이렇게 뒤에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예요. 그 대동여지도가 이십이 첩으로 된 목판 지도고요. 가로 삼 미터, 세로 칠 미터예요. 엄청 크죠? 목판이라 인수하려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전국 지도라 복잡할 텐데 다행이에요. 자, 그럼 천년만년 지나도 절대로 안 까먹는 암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동여지도는 전국 일주를 다 해야 되니까 정말 머리가 아플 거 아니에요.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저 저기 갔다가 그래가지고 머리 김이 셀 거야. 막 머리에 김이 셀 정, 머리에 김이 셀 정도로 만든 이 지도는 정말 정확한 지도야. 되게 정확하겠죠? 조선에서 가장 정확한 지도예요. 그리고 보면 저절로 오호! 라고 말하게 될걸? 자, 정리하면 머리에 김, 머리에 김이 셀 정도로 만든 이 지도는 정말 정확한 지도야. 보면 저절로 오호! 라고 말하게 될걸? 정말 쉬운 암기법이죠? 자, 그럼 이제 다은이의 배꼽 빠지는 개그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저번 문제가 뭐였죠? 맞아요. 내 성적을 보여줄 수 없는 이유는? 자, 그럼 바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. 정답은 바로 내 성적이어서입니다. 내 성적을 보여주지 못해. 나 내 성적이어서 내 성적 못 보여주겠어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저도 처음에 헷갈렸지만 이게 되게 재밌어요, 문제가. 자, 그럼 이 번 딴니. 오늘의 딴니의 배꼽 빠지는 개그쇼 문제 내볼게요. 돼지가 방구를 끼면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땅땅 눌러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천년만년 역사 퀴즈였습니다. 모두 모두 안녕.